안녕하세요. 꽁이꽁이 짱꽁입니다. 치과를 탈출하는 게임이거든요. 자, 그럼 바로 한번 해볼게요. 오, 깜짝이야. 오, 이거 <laughs> 표정이 왜 이래, 이거 표정이. 이게 탈출하는 게 약간 점프맵인 것 같아요. 어, 뭐야. 저분이 눌러주신 건가? 와우. 체크포인트. 이거 뭐야, 이거 틀린가? 일단은 이거 뭐지? 호잇. 체크포인트 밟아주고. 오, 뭐야? 오. 네, <laughs> 패스하고. 뭐야? 자물쇠. 있다, 있다. 옐로우 키. 와. 와우. 노동, 뭐지? 여기 내려가면 <laughs> 아래가 더 이상 없어. 이쪽에 있군. 그러면 맞겠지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. 이게 이렇게 밀려요. 윗. 점프, 점프. 윗. 하이, 윗, 윗, 하이, 아! 네. 저거 뭐야? 깜짝이야. 깜짝이야. 나 진짜 깜짝 놀. 호잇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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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잇. 어, 끝났나? 나나나나나나나. 오케이, 여러분 다 깼습니다. 이제 마지막, 이거 뭐지? 달리기 속도 엄청 빨라. 끝난 거예요, 맞죠? 우와! 마지막으로 이제 블록. 뭐야? 아! 뭐야? 뭐지? 딱 블록 하려고 할 때. 자, 여러분, 어쨌든 이렇게 해서 치과 탈출하기 이제 굉장히 재밌었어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, 그리고 댓글까지 달아주세요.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안녕.